대상자 복음 제시 때는 조장님이 각자 전할 부분을 지혜롭게 나누어 공지해 주시고 정한 날짜에 대상자에게 복음을 전할 때는 언어 구사력이 좋으신 홍권사님이 거침없는 복음 제시와 또 간증과 복음을 능숙하게 전하는 손조장님, 분위기 띄우는 홍집사님, 미소가 예쁜 새집사님과 함께 복음을 제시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알게 되었고, 복음 제시하는 중에 대상자가 하염없이 눈물을 흘릴 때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또 한 가지 감사한 것은 복음을 전한 새신자에게 관심을 가지고 식사와 차를 나누며 지속적으로 마음을 전하니 주일 예배도 빠지지 않고 참석하고 목사님 말씀의 은혜를 받으며 처음에 어두웠던 얼굴이 환하게 변하는 모습과 제자 훈련도 받겠다는, 받겠다노라고 말할 때 제게 오는 기쁨이 배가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일하시고 있고 역사하심에 깊은 감사가 되었습니다. 제가 전도 폭발 받기 전보다 제가 느끼며 달라진 점은 사람을 바라보는 마음과 시선이 달라지고 기쁜 일도 딱히 없는데 늘 기쁨에 넘, 제게 기쁨이 넘침을 발견했습니다. 아직도 부족하고 나이도 많고 또 복음 전문이 완벽하게 저장되지 않았지만 사람을 살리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한 영혼 한 영혼을 복음으로 전하는 데 힘쓰겠습니다. 끝으로 한 학기 동안 은혜를 이끌어주신 목사님, 전도사님, 또 훈련자와 훈련, 훈련생들에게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음식으로 또 그 무더위에 파라솔 그 전도에 바쁘신 애쓰신 분들, 또 몸도 안 좋으신데 애쓰신 그 훈련자님들께 깊이 감사드리고 또 저를 위해서 늘 기도로 후원하신 후원자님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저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복음의 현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드리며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전폭 훈련팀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우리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폭 훈련팀에 향하신 여호와의 축복하심이 크고 크도다. 전폭팀을 향하신 여호와의 축복하심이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하나님께 영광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수리하는 전폭 훈련팀 그리고 관계전도로 또 노방전도로 여러 곳에서 전도에 힘쓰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전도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전도하고 싶어도 전도의 문이 열려야 전도를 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전도의 문, 어떻게 전도의 문이 열려지나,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아, 말씀을 상고하려고 하는데요. 골로새서 사 장 삼 절 말씀을 같이 예, 읽겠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삼 절 말씀 시작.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자, 지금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이제 기도를 부탁하는 거예요. 기도를 부탁하는데 기도 부탁하는 내용이 뭡니까? 전도할 문을 열어, 열어달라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해달라고 기도해달라는 얘기죠. 근데 이런 지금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 기도 부탁을 담아서 편지를 보내고 있는 바울의 상태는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삼 절 끝에 보면 뭐라고 그랬죠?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랬죠. 매임을 당하였다는 말은 지금 잡혀 있다는 거예요. 체포되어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구금되어 있는 상태예요. 뭐 때문에 구금되어 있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지금 구금, 구금되어서 매여 있는 상태예요. 복음을 전하다가 죽을 위협을 고비를 넘기고 감금이 되었다면, 아, 이제는 더 이상 못하겠다, 복음 전하는 거를 포기할 수도 있었을 텐데, 지금 구금된 매여 있는 상태에서도 전도의 문이 열려지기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상태라면, 매여 있고 갇혀 있는 상태라면 보통은 뭘 기도해달라고 부탁할 해야 합니까? 지금 내가 매여 있어요. 그럼 뭘 기도 부탁해요? 그렇죠. 풀어나, 풀어달라고, 풀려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몸이 굉장히 아파요. 병원에 입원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병이 빨리 낫게 해달라고, 퇴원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바울이 기도하는 건 뭐예요? 전도의 문이 열려지게 해달라고. 내가 매여 있든지 병, 병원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전도의 문이 열려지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소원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전도의 문, 전도할 문, 이 전도할 문은 어떤 문일까? 헬라어 원어를 보니까 전도할 문에서 전도에 해당되는 헬라어 단어가 뭐로 써 있냐면 로고스로 써 있어요. 로고스. 로고스의 문. 여러분, 로고스가 뭐죠? 로고스가 어디에 나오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랬죠? 이 말씀이 헬라어로 로고스예요. 로고스는 무슨 뜻이냐면 태초부터 있었던 모든 만물의 근원, 시작, 뭐 이런 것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근데 그 로고스가 뭐냐? 그 로고스가 누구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로고스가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 분, 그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전도할 문은 예수 그리스도인데, 근데 그리스도를 그 다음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고 그랬죠. 전도할 문을 열어서 열게 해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 부탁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리스도를 비밀이라고 그랬어요. 왜 그리스도가 비밀인가? 왜냐하면 그 안에 놀라운 신비가 감춰져 있기 때문이에요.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랬죠. 모든 보, 지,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춰져 있다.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구원에 이르는 참된 지식과 지혜가 있습니다. 죄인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구원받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명쾌한 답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 나를 살리는, 나에게 생, 생명을 주고 영생을 주는 모든 지식과 지혜가 감추어져 있다는 거예요.
또 골로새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그랬느냐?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그랬죠. 신성, 하나님의 성품, 신성의 모든 충만이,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충만하게 거하신다는 거예요. 이 자체만으로도 그리스도는 참으로 놀라운 신비인데, 그런데 더 놀랍고 신비한 것이 뭐냐? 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신성의 모든 충만이 들어있는데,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라고요? 우리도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해졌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신, 머리이신 분이 충만하게 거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거하실 만한 곳이 못 돼요. 왜냐하면 너무나 죄악되고 너무나 허물이 많고 너무나 더러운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런 우리 안에 어떻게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이, 그 신성의 충만하심이 거할 수가 있는가? 어떻게 이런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성이 충만한 자로 살아갈 수가 있는가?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가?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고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같이 읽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어떻게 우리 안에 신성의 충만함이 거하게 되었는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해 주심으로. 어떻게 사해 주십니까? 십자가를 지심으로, 범죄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십자가 대속의 죽음으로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통치하던 악한 권세들을 무력화시키시고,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을 헐어버리시고 우리를 완전히 깨끗하게 하심으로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신성의 충만하심이 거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성으로 충만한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본래 비밀인데, 감추어진 것인데, 감추어졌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는데, 예수님이 성육신하신 것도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것도 사람들은 모르고 믿지 않는데, 아무나 모르기 때문에 비밀인데, 그런데 그 비밀을 바울이 안 거예요. 알게 되었으니 얼마나 기쁩니까? 얼마나 감격스럽니까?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제 그 비밀을 전하는데, 알리는데 생명을 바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야말로 목숨을 바치는 거예요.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 이 복음이 전해진다면, 이 놀라운 그리스도의 비밀이, 그리스도의 신비가 알려진다면 나는 어떤 고, 고난을 당해도 괜찮다. 나는 어떤 매임을 당해도 괜찮다. 그래서 매임 중에도 전도할 문, 로고스의 문이 열려지게 해달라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전도는 뭐냐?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하는 것이 전도예요. 그리스도의 문이 열려지게 하는 것, 그리스도의 비밀이 밝혀지게 하는 것, 그게 전도의 문이 열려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는 분이시다. 그 안에 모든 지식과 지혜의 보화가 들어있다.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 문제가 해결되고 죽음 문제가 해결되고 구원과 영생을 얻는다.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리스도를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믿으면, 그런 그리스도 의식으로 살아가면 내 자존감이 하늘같이 높아지고 유능감이 생기고 세상 어떤 문제를 만나도 능히 이길 수 있다. 이게 그리스도의 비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누굽니까? 그리스도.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그 안에 있는 자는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무엇이든 될 수 있고 모든 선한 일에 넘치도록 형통하고 탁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말씀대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여러분, 세상이 두렵습니까? 안 두렵습니까? 두렵죠, 세상이. 근데 세상보다 더 크신 분이 우리 안에 있대요. 그러면 세상이 두렵습니까? 안 두렵습니까? 안 두려워요. 왜냐하면 세상보다 크신 분이, 그 능력자가 우리 안에 있고 나와 함께 하시니까. 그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세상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세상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모든 만들의 만물의 창조자요 통치자이십니다. 모든 지식과 지혜의 보화가 그 안에 있고 신성의 모든 충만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게 복음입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러니 그를 믿는 자는, 그와 함께 하는 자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그 일이 결코 우리를 어찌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결코 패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시험이나 시련도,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을 압도하거나 쓰러뜨릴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의 비밀입니다. 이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의 비밀입니다. 이 비밀을 전하는 것이 뭐예요? 전도예요. 어떻게 이 비밀을 전합니까? 말로 전하죠. 복음 제시함으로, 그리고 또 하나 삶으로. 당신은 뭐가 그렇게 좋아서 맨날 싱글벙글해요? 뭐가 그렇게 기쁘세요? 당신 보니까 매우 행, 맨날 행복해 보이는데 왜 그렇게 행복하세요? 라고 묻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때문이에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니 날마다 기뻐요. 행복해요. 병이 나도 어떤 문제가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분이 내 안에 있으니 나는 늘 기뻐요. 행복해요. 그래요? 나도 그분 좀 만나면 안 될까요? 그분 좀 나에게 소개시켜주면 안 될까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전해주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전도다. 이렇게 삶으로 그리스도를 전하고 말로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거, 전하는 거, 이게 전도입니다. 언제 어떤 상황에서 전하느냐? 내가 좀 편해지면, 여유가 있으면, 몸이 건강하면, 자유로우면 그러면이 아니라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감옥에 매여 있더라도 이 매여 있음이 전도할 기회가 되게 해달라고, 매여 있으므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병원에 있다면 병원에 있으므로, 자유로우면 자유로운 모습에서 전도의 문이 열려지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담대하게 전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언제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라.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로 안 되면 어떻게 하라고요? 삶으로. 어떤 삶으로? 그리스도의 신성이 내 안에 충만한 모습으로. 그럼 어떻게 됩니까? 기쁨이 있죠. 즐거움이 있죠. 날마다 감사가 있어요. 행복해요. 그러면 그게 전도가 된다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묻게 만드니까. 뭐가 그렇게 좋아요? 뭐가 그렇게 좋아서 싱글벙글해요? 뭐가 그렇게 행복해요? 그럼 말하면 되잖아요. 이유를. 내가 행복한 이유를, 내가 기쁜 이유를, 내가 즐거운 이유를 그리스도 때문이라고, 예수님 때문이라고. 전도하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쉽지 않, 아, 어렵, 아니, 어렵지 않죠. 근데 내가 이제 날마다 인상을 쓰고 있고, 그죠? 막 원망하고 있고 불평하고 있으면 전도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아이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 왜 저래? 오히려 막는 거잖아요. 그죠? 말로도 전할 수 있지만 모습으로도 삶으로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있는 곳마다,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들로 인해서 전도할 문이, 그리스도의 문이 활짝 열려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물을 때 말하는 거예요. 누구 때문이라고? 그리스도 때문이라고. 그리스도 때문이라고. 그리스도가 누군데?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로 인해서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사람이 많아지고 만나게 되는 사람이 많아지고, 그래서 나도 그리스도 때문에 행복하다. 삶은 여전히 바뀌지 않는데 이런 문제가 있고 저런 문제가 있는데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리스도를 만나니, 그리스도를 믿으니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고 내가 그 안에 있으니 참으로 기쁘다, 행복하다. 그렇게 노래하게 만드는 진정한 전도자들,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전도할 문을 열어주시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알았으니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우리도 담대하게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보여주게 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도 전도할 문이 활짝 열려지게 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함으로 모든 순간이 전도하는 때요, 전도의 기회요, 그 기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만드는 축복의 통로들 하나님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믿으세요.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이 세상 어디 쉴 곳 있나요? 머물 곳 있나요? 예수 안에는 안식이 있어요. 평안이 넘쳐요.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당신은
지금 여러분 얼굴을 한번 딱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그 얼굴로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예수 믿겠습니까? 안 믿겠습니까? 믿고 싶겠어요? 안 믿고 싶겠어요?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네 얼굴을 보니까 예수 믿고 싶다. 그죠? 우리 안에 기쁨 있잖아요. 즐거움 있잖아요. 왜 그걸 감추고 사세요? 드러내고, 활짝 드러내고. 그죠? 예수님 때문에 기뻐요. 행복해요. 그거 지금 전하는 거잖아요. 말로도 표정으로도 삶으로도 일하는 모습으로도. 이렇게 더운데 힘들지 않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더운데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그렇게 기쁘게 즐겁게 일을 해? 왜 그래? 너 혹시 미쳤어? 미쳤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미쳤어. 나 한 분에게 미쳤기 때문이야. 그분을 만나니까 더워도 괜찮아. 짜증이 안 나. 행복해. 그분이 누군데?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믿으라고 전하는 게 말로만 아니고 삶으로 얼굴로 그죠? 온 곳 다해서 전하는 거예요. 우리 그런 마음으로 정말 내가 찬송하는 모습만 봐도 노래하는 모습만 봐도 예수 믿고 싶다. 뭐가 그렇게 좋냐. 그 마음으로 전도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예수 믿으세요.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나요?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이 세상 어디 쉴 곳 있나요? 머물 곳 있나요? 예수 안에는 안식이 있어요. 평안이 넘쳐요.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당신은 오늘 누굴 만났나요? 위로받았나요? 이 세상 누가 나를 대신하여 목숨 버렸나요? 고통에 멍에 벗어버리세요. 예수 이름으로 마음 문 열고 주님 맞으세요. 기쁨이 넘쳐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를 믿고 새롭게 되니 기쁨이 넘쳐요. 어둠 걷히고 새날이 되니 행복이 넘쳐요. 이전에 없던 평안을 얻으니 찬송이 넘쳐요. 샘솟는 기쁨 전해주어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주를 믿는 자들은 행복해요. 영원한 생명 얻으니 하나님 나라 그의 것이라. 예수 믿으세요.
먼저는 다른 사람한테 예수 믿으세요 하기 이전에 뭐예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뭘 그리 걱정하세요? 뭐가 그렇게 불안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안에 안식이 있잖아요. 내가 나한테 하는 거예요. 예수 안에 기쁨이 있잖아요. 예수 안에 평강이 넘치잖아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읍시다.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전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니까 너무나 행복해요. 너무나 기뻐요. 너무나 좋아요. 날마다 감사해요. 보기만 해도 예수 믿고 싶어지는 사람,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고 우리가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